차트를 좀 중심으로 매매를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아예 그냥 생주린이 때부터 차트를 본 게 아니에요. 제가 강의를 맨 처음 했을 때에는 주식 기초 강의 여기 있죠. 이게 지금 2020년이죠. 이때 제가 강의를 처음 했거든요. 벌써 5년이 됐죠. 이때는 제가 차트로 이미 자리를 잡은 상태였는데, 이때 제가 강의할 때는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굳이 뭐 다른 거 공부하실 필요가 없다. 그냥 차트만 죽어라 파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차트만 죽어라 파고 있고 차트만 보면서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이때까지 2020년이 벌써 제가 투자한 지 8년이 지난 상태였거든요. 2012년도부터 제가 매매를 해왔기 때문에. 그럼 제가 앞에 한 1에서 3년 정도는 무슨 공부를 했냐면 주식 종목 공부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테마 관련 종목도 많이 봤고요. 테마를 나눌 줄 알게 됐죠. 주린이 때로 돌아가 본다면 제가 스윙 투자도 많이 했고 뭐 찌라시 투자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별의별 투자를 많이 했죠. 당연히. 저도 좀 많이 돌아온 상태니까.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했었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잡지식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상태였어요. 하지만 그런 지식들이 돈 버는 데는 크게 좀 쓰이지 않는다라는 걸 알았죠. 그리고 제 백그라운드가 뭔지 아시나요 혹시? 제가 뭘 전공했는지 아시나요? 저는 호주에서 대학교를 나왔는데 회계 전공했어요. 한국에 돌아와서 대기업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상장사에 취업을 했어요. 근데 뭘 했냐면 재무제표 만드는 일을 했어요. 사업보고서 작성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재무제표들, 지금 뭐 실적 보고 나오고 영업이익 뭐 아니면은 뭐 손익계산서나 뭐 재무제표, 재무상태표 막 이런 것들 있죠. 이것도 제가 다 만들어 봤어요. 회계사랑 계속 감사기관 감사 자료 만들고 만들어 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식들은 이미 저는 갖고 있었던 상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거 딱히 공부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처음에 했었어요. 근데 제가 강의를 계속 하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이걸 진짜 모르는 사람과 아는데 활용을 안 한 사람은 좀 다르다. 차이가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소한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 저는 아직까지도 생각합니다. 돈 버는데 여러분들이 막 일정이나 아니면은 테마나 뉴스나 거기에 집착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차트를 파고 차트의 비중이 70% 이상, 특히 단타는 거의 90% 이상이 차트와 호가창, 체결창이 차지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10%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없으면 완성이 안 돼요. 기술적 분석은 10%, 20% 정도의 기본적 분석이 없이는 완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뭘 해야 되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글로벌 시장 분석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진짜 돈을 벌 수 있냐에는 영향이 별로 없어요. 이거를 백날 공부해봤자 돈을 못 번다는 게 저의 결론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걸 모르면 아예 돈 벌 기회조차 없어요.
이걸 바탕으로 깔고 차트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글로벌 시장 분석 능력 기르기. 말은 거창한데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들의 능력과는 달라요. 능력을 기르기예요. 그러니까 없는 능력을 길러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구구단을 못했잖아요. 근데 구구단을 외울 수 있게 됐죠. 하루아침에 외웠나요? 하루아침에 외우는 사람은 없어. 2단 외워질 때까지 하고, 2단 다 외워지면 3단 하고 4단 하고 5단 하고, 거의 6개월 1년, 뭐 긴 사람들은 2년 막 이렇게 걸려서 구구단을 외우게 되죠. 글로벌 시장 분석 능력은 여러분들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계속 해야 돼요. 매일매일 해야 돼요. 끊임없이 해야 돼요. 미국장 동향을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해외 증시를 마감하면 새벽 한 5시, 6시쯤 마감이 되죠. 그러면 마감 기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네이버에. 그런 기사들을 하나만 선택해서 읽으세요. 매일매일 읽으세요. 매일매일. 세 줄 요약하세요. 세 줄 요약을 했던 게 오늘 오전에도 올려드렸는데, 저는 이렇게 좀 만들었습니다. 네, 저는 AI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가 보는 페이지거든요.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보는 페이지로 미국장을 이렇게 뉴욕 증시 요약을 탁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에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요. 특징주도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섹터별 상승 현황도 있고 주요 배경도 있고 시장 현황 분석을 세 가지로 요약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나오게 해놨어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기사를 하나 읽으시고 쭉 기사를 하나 읽으시고 여기서 이렇게 세 줄로 요약을 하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뉴욕 증시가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졌. 그리고 미국 우크라이나 정상회담을 했는데 혼조세로 마감이 됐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모르는 단어가 몇 개가 나올 거예요. 잭슨홀 미팅이 뭐지? 그럼 네이버에 잭슨홀 미팅을 쳐보세요. 오늘 하루 할 일입니다. 그리고 미국 우크라이나 정상회담 안에 왜 하지? 또 결과는 어떻게 됐지? 이거 검색해보면 돼요. 두 번째, 트럼프 젤렌스키 회담에서 휴전 영토 문제 3자 회담 추진 논의가 있었대. 여기 다 나오네요. 이런 것들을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은 휴전 영토 문제 그리고 러우 전쟁 관련된 논의가 있으니까 관련된 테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방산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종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종목도 있을 것인데 둘 중에 가장 이 뉴스에 좀 반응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은 당연하게도 방산은 아니겠죠. 그러면 방산 아니면 뭐예요? 우크라이나 재건이잖아요. 그럼 재건이 최근에 상승했던 종목들은 어떻게 찾아보죠? 차트로 찾아볼 수밖에 없는 거죠. 거래대금 얼마나 들어왔고 차트를 통해서 주가가 상승했어. 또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 그런 테마를 이제 공부하기 시작하는 재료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그런 종목들 정리를 한번 해놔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노보디스크 듀오링고가 강세야. 노보디스크 관련돼서 오늘 좀 급등이 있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영향이 있을까? 이런 것들 좀 찾아보고, 노보디스크로 상승했던 종목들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인텔 관련된 종목들은 사실은 뭐 인텔은 반도체니까, 근데 반도체 관련된 이슈가 최근에 없잖아요, 미국에서. 그럼 우리나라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줄로 요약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 이게 하루 이틀로 안 돼. 한 달 해도 안 돼. 그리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지나가잖아요. 6개월 돼서 너무나 이제 잘하게 됐어. 근데 이거 잘한다고 여러분 수익 나나요? 안 나요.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이 공부를 게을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수익이 안 나거든. 하지만 이거 공부 안 하면 수익이 날 기회조차 여러분들 얻지 못해요. 두 번째는 한국장 트렌드 선점 능력 기르기. 이건 뭐냐면 당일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을 사전에 포착하는 거예요. 그 방법이 시간의 거래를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오전장 요거 지금 미장, 그죠? 미장을 정리한 다음에 하는 게 뭐냐? 전일에 상승했던 시간의 종목들을 한번 보는 거죠. 전일 상승한 종목들은 뭐 TS 트릴리온, 제3자 유상증자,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관리 종목 해제, 리튬 테마, 그리고 아이비전 웍스 오늘 살짝 올랐죠. 그리고 뭐 탑코미디어, 흑자 전환 등등 해가지고 여기에서 좀 많이 엮이는 테마들 있죠. 어제는 리튬 테마가 좀 두 개가 올랐었고 오늘도 살짝 올랐죠, 얘네가. 그리고 개별 종목으로는 아이비전 웍스도 살짝 올랐었고 TS 대부분의 3자 배정 유상증자는 딱히 이슈가 없는 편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이제 트렌드에 따라 달라요. 무조건 그런 건 아니고. 그리고 전일날 상승했던 종목들을 살펴봐야 돼요. 제가 매일매일 top 30 올려드리거든요. 어제 신규 상장했던 첫날 신규 상장했었던 삼양컴텍이 116% 올랐고, 그다음 푸드웰이 올랐었고 유로가 올랐었고 뭐 이런 것들 인해서 상승을 했었다. 대부분 상한가 갔던 종목들은 오늘 다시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전일에 상승했던 종목들 오전장에 이런 것들 미리 살펴보고 저는 또 AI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올려놓습니다. 시간의 거래 상승, 대체거래소 상승했던 종목들, 시간의 대체거래소 상승했던 것들 깔끔하게 정리가 된 상태로 올라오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전일의 주도주 top 30으로 보면 이해는 가지만 이렇게 테마로 제약바이오, 콘텐츠, 방위산업, 스테이블 코인, 오늘도 스테이블이 살짝씩 가긴 했는데 뭐 그렇게 주도한 건 아니죠. 조선기자재, 태양광 등등해서 어제 상승했던 종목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새벽에 좀 올랐던 기사들 있죠. 기사들은 사실 여기저기서 많이 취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좀 좀 볼만한 기사들만 추려서 여기 올리는 거예요. 저도 다 보면서 올리는 겁니다. 그죠? 노보디스크, 위고비 간질환 치료제로 승인 받아서 올랐었고, 근데 오늘 별다른 우리나라 이슈는 없었죠. 그리고 트럼프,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된 그 유럽 정상들이랑 같이 이렇게 회의했었던 기사, 그리고 오늘 에센시스 상장했던 종목, 뭐 상장을 엄청나게 분석해도 상관없지만 저는 분석보다는 트렌드를 더 중요시 하거든요. 지금 트렌드가 없어요. 신규주 트렌드가 없기 때문에 상승 파동이 있으면 그때 들어가는 거고, 파동이 없으면 아예 쳐다도 안 봅니다. 이런 기사들을 오전에 쭉 읽으시는 거예요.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이거 다 하고 계시나? 오전에 안 하고 계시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냥 급등하는 거 그냥 올라탈 생각만 하고 누가 뽑아주길 바라고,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예요. 혼자 못하니까. 주도주, 주도 테마 분석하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테마의 뭐 생명 주기, 강약 판단하는 거, 돈의 흐름, 거래량, 왜 이 종목이 오르는가 상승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쌓여야지 이런 것들을 기본 바탕으로 하고 여기에서 이 바탕을 두고 차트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바탕으로 안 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백날 차트를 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습관을 들이면 한 30분이면 보거든요. 오전에. 아침에 저는 그냥 8시 그 장 시작하잖아요. NXT. 최근에 뭐 NXT 종목이 오르지 않아가지고 8시부터 9시 사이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고 있잖아요. 이 정도만 봐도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9시 정규장 시작할 때 급등하는 종목들 중에 내가 준비한 종목들이 나오면 매매를 하고, 나오지 않으면 오늘 강한 종목들 차트로 찾아내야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먼저 두고 차트 공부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뭐냐면, 한택이라는 종목이 뭔지 모르잖아요. 뭔지 모르면 잠깐은 가서 봐야 돼요. 종목 분석 들어가 보시면 네이버죠. 네이버에서 종목 분석 들어가시면 뭐 기업 현황, 개요, 재무 분석, 투자 지표, 컨센서스, 업종 분석, 섹터 분석 싹 다 있어요. 다른 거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시면은 이 종목이 뭐냐? 한국 비료에서 분사해서 설립됐대요. 그리고 2011년 후성그룹에 편입됐고, 지금은 화공사업부, 수소탱크 등 미래 그린에너지 시대를 대비한 그린에너지 사업부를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다. 실질적으로는 화공사업부, 그리고 탱크사업부, 그리고 그린에너지 사업부가 있어요. 그 중에 LNG 관련된 뭐 탱크 사업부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오일가스, 정유, 석유화학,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잠깐 보고, 열교환기가 매출의 76%나 차지하고 있어. 나머지는 다 거기서 거기야. 그럼 열교환기가 최고 아니에요.
열교환기가 어디에 지금 납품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 대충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아예 이런 거 어떻게 보실지를 잘 모르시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 관심만 있고 진짜 힘들어도 조금만 눈 감고 한 30분만 보다 보면은 대충 요령이 생기거든요. 재무 분석을 보더라도 매출, 내수랑 수출이랑 수출이 더 많네. 수출이 어디에 뭐 더 많을까? 뭐 이런 것들도 이제 하나하나 눌러가면서 투자 지표 이런 건 거의 안 봅니다. 저는 뭐 ROE, ROA 이런 거 안 봅니다. 업종 분석, 업종 안에서 뭐 섹터 안에서 어떤 섹터에서 움직이는지 관련된 종목들, 뭐 에너지, 후성이 지금 한택을 전부 다 가지고 있구나. 그래서 후성도 한택 때문에 올라가고 했었어요, 어제. 이런 것들도 공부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재무 분석이나 이런 건 재무제표를 조금이라도 보시거나 아니면은 전자공시 가가지고 외부감사 관련 감사보고서 그리고 사업보고서 요거를 검색하시면 감사보고서 나오죠. 24년도 거 왜 안 올라왔냐? 독립인의 감사보고서 쭉 보시고 재무제표가 이제 나타날 겁니다. 재무제표를 쭉 보시고 이제 밑에 주석이 있어요. 주석들. 내가 이거 보다가 포괄손익계산서가 보다가 잘 모르겠어. 매출이 뭔지 모르겠어. 매출 원가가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주석을 가세요. 매출의 구조를 알고 싶어. 그러면 31번으로 가시는 거예요. 31번. 어디 갔어? 저 밑에 있겠네. 여기 있네. 31번. 그래서 화공기계 제조를 하고 있고 제품 매출, 상품 매출, 용역 매출이 있다. 제품 매출이 제일 커요. 상품은 떼어다가 파는 거고 제품은 만들어다 파는 거고. 그죠? 단기와 정기 지역별 영업. 해외가 좀 적네요. 국내가 많네. 아까랑 좀 다르네. 그죠? 그리고 매출액의 10%를 차지하는 주요 외부 고객은 없고, 그리고 단기에는 화공이 제일 컸죠. 그리고 탱크, 그린은 아예 없고. 지금 제가 보는데 5분도 안 걸렸죠. 보실 수 있으면 대충 이렇게 보면 돼요. 어느 정도 종목에 대해서는 이해도가 높아져요. 근데 하루에 이렇게 한 10종목, 20종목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사람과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이가 있. 저는 저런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굳이 저런 것들을 찾아보지 않아도 이것저것 기사 보고 뭐 이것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는 파악이 돼요. 대충은. 그래서 그게 제가 좀 더 유리했었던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런 것들을 잘 모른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 백그라운드는 회계 전공이잖아요. 1학년 때는 다 경영, 경제 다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경제 공부를 그렇게 힘들게 하지 않아도 됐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게 아니다, 이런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다른 것들을 공부하셨던 분들이라거나 아니면 공부 자체를 한 번도 해보지 못하셨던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 돼요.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 돼.
글로벌 시장 분석 능력을 기르고요. 이거는 오전에 이 기사를 좀 읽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기사를 좀 읽으면 되고, 그리고 어제 상승했었던 시간에 종목들이나 오늘 상승했었던 30개 종목들 정도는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거 정도는 해야지 여러분들이 기본 바탕이 쌓이고 그 바탕으로 인해서 이 종목을 보면 한택이라는 종목이 오늘 상승을 했다. 한택이 상승했다. 그러면 이 종목이 어떤 테마로 올라가는지, 이게 예전에는 원자력이랑 LNG랑 엮였었는데 오늘은 뭐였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빠르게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관건이고, 그리고 실제로 돈 버는 방법은 이 차트 안에서 일봉을 해석하고 분봉을 해석해서 이 분봉 가운데서 타점을 찾아내는 게 단타에서 할 일이고, 일봉에서 타점을 찾아내는 게 스윙 투자에서 할 일입니다. 기본 바탕이 돼야 돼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하기 귀찮지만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30분, 1시간 정도는 무조건 해야 되고, 이걸 한 상태에서 차트로 들어가서 타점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많이 하잖아요. 이것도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이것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이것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처음에는 내가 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진짜 공부하실 분들은 내가 먼저 찾아서 한번 정리를 해봐. 그 다음에 제가 올려드린 거랑 비교를 해보라는 거죠. 내가 모자란 점도 있고, 그렇게 이제 남들이 올린 자료를 보지 않아도 내가 스스로 정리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목표예요. 물론 제가 드린 자료가 퀄리티가 높겠죠. 저는 여기저기서 다 찾아서 취합을 하니까 유료 자료도 받고 있고 무료 자료들도 괜찮다 싶은 것들은 전부 다 취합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공부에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AI로 정리하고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것들을 취합해가지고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들어가는 게 당연하게도 여러분들이 흐름 패턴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죠. 기초 강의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2000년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거, 주식투자 양대산맥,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이거 차이점 말씀드렸었고, 주식투자 전에 필요한 기초지식 8개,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전부 다 말씀드렸던 것들이에요. 그리고 흐름 패턴 이제 공략을 해야죠. 그래서 흐름 패턴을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다 올려놨죠. 조만간 차트 분석을 좀 완벽하게 한 달 동안 커리큘럼을 짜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까 해요. 가지고 있는 일봉 조건 파악하는 방법들, 흐름 패턴 1에서 5 패턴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좀 커리큘럼을 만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주식이 무조건 수익만 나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이제 물렸을 때 내가 이거를 보유해서 넘어가느냐 아니면은 좀 잘라내느냐, 이 판단을 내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판단 자체를 여러분들이 내릴 수가 없죠. 그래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공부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게 바로 이 흐름 패턴을 공부하면서 이 캔들이 여기 위치에 있을 때에는 위와 아래 중에 어느 쪽으로 갈 확률이 높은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서 그 판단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응에 나서는 거죠.